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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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브라자가.
어머, 안녕하세요. 어서 들어와요.
아씨, 뭐야. 좀 비켜요. 언니, 미안 미안. 나 또 깜빡했나봐.
우와! 야! 우와! 교복?
야, 씹덕.
어때? 잘 어울려?
이야! 마침 커피와 디저트를 가지고 온 주희 누나.
안 좋은 일 있어?
아까까지는 기분이 좋지 않았는데 누나를 보니 우와! 기분이 좋아졌다. 경쾌한 맥주 캔 따는 소리. 우와! 약속 장소에 가닌 이야! 예고도 없이 갑자기 내리는 굵은 소나기. 나는 주희 누나의 손을 잡고 무작정 뛰었다. 야, 이 기집애가 빤스 보이게 지금 뭐하는...
야, 그래도 가까운데 비...
여기가 누나의
거기 계속 서 있지 말고 아! 들어와. 와, 아침부터 사람 진짜 많다.
친구 아니야? 아니 가슴이 가슴이 커튼을 뚫고 나왔잖아! 무슨 일이에요? 어!
오셨어요?
지금 나 말고 다른 남자도 있는데 지금 옷을 이렇게 입으신 거예요, 누나? 어?
난 여친은 없고 파트너만 몇 명 있지.
어? 파트너요? 저는 치즈 파트너예요.
아, 섹파.
아! 주희 누나. 어? 가슴에 점 있잖아?
더 멋있어졌네.
누나 옷 꼬라지가 그게 뭐예요, 지금?
좋아해.
아! 옷을 한 겹 벗고 침대에 눕는 주희 누나. 아! 러브 딜리버리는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러브딜리버리 너무너무 재밌었어요. 러브딜리버리 너무 재밌었어요.